안녕하세요. 꽃쌤이에요. 오늘은 짧은 동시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잘 들어보세요. 귀뚜라미와 나와, 시인 윤동주. 귀뚜라미와 나와 잔디밭에서 이야기했다. 귀뚤귀뚤 귀뚤귀뚤. 아무에게도 가르쳐주지 말고 우리 둘만 알자고 약속했다. 귀뚤귀뚤 귀뚤귀뚤. 귀뚜라미와 나와 달 밝은 밤에 이야기했다. 동시를 재밌게 들으셨나요? 시인 윤동주님은 귀뚜라미와 굉장히 친한 친구인 것 같아요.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도 숲의 다른 친구들과 이 동시를 응용해서 동시를 지어봐요. 꽃쌤은 맹꽁이와 이야기를 해봤어요. 제목 맹꽁이와 나와. 맹꽁이와 나와 연못가에서 이야기했다. 맹꽁, 맹꽁. 아무에게도 가르쳐주지 말고 우리들만 알자고 약속했다. 맹꽁, 맹꽁. 맹꽁이와 나와 비 오는 날에 이야기했다. 우리 친구들도 숲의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 나눠보세요.